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서른네 세 된 주부입니다. 오늘 이렇게 용기를 내어 사연을 보내게 된 것은 제 인생이 더 이상 제 것이 아닌 것 같아서입니다. 청취자분들의 조언이 필요합니다. 저는 칠 년 전 남편과 결혼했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완벽했습니다. 남편은 자상했고 경제적으로도 안정되어 있었습니다. 시댁도 겉으로는 저를 환영하는 듯 했고요. 하지만 신혼여행에서 돌아온 날부터 제 지옥 같은 시집살이가 시작되었습니다. 시어머니는 겉으로는 미소를 지으시지만 매일 아침 저에게 전화를 하셨습니다. 미영아, 오늘 아침은 뭐해 먹었니? 우리 아들 비타민은 챙겨 먹였고? 아, 그리고 어제 내가 알려준 방법대로 양말 세탁했니? 이런 전화가 하루에 세 번 이상 왔습니다. 처음에는 관심이라 생각했지만 점차 감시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시누이는 더했습니다. 미혼인 그녀는 주말마다 우리 집에 와서 오빠 집이라며 냉장고를 뒤지고 남편의 옷장을 정리했습니다. 한 번은 제가 정리한 남편의 셔츠를 모두 꺼내 다시 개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언니, 오빠는 이렇게 개야 좋아해. 내가 이십 년 동안 오빠 옷 개줬으니까 알지. 언니는 아직 모르잖아. 그 말에 화가 났지만 가족의 평화를 위해 참았습니다. 남편은 이런 상황에서 항상 우리 엄마하고 동생은 원래 그래. 신경 쓰지 마. 라며 넘어갔습니다. 저는 그런 남편이 믿음직스럽다고 생각했습니다. 얼마나 어리석었는지요. 결혼 삼 년 차 첫 아이를 가졌을 때였습니다. 입덧이 심해 누워있던 저에게 시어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즘 애들은 참 약해. 나 때는 입덧하면서도 시어머니 수발 다 들었어. 그리고 미영아, 우리 현우가 어제 저녁에 뭐 먹었니? 회사에서 전화했는데 대답을 못하더라고. 그때 처음으로 의심이 들었습니다. 남편은 전날 회식이라며 늦게 들어왔는데 왜 시어머니는 저녁을 물어보시는 걸까요? 그 무렵 남편의 회사에 신입사원이 들어왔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지연이라는 스물다섯 살의 젊은 여성이었죠. 남편 회사의 송년회에서 처음 그녀를 봤을 때 저는 왠지 모를 불안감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아름다웠고 세련되었으며 무엇보다 사장님의 조카 딸이라는 점이 눈에 띄었습니다.
여보, 저 신입사원이 사장님 조카 딸이라면서요? 남편은 무심코 대답했습니다. 음, 지연이? 맞아. 요즘 내가 그애 업무 가르쳐주고 있어. 사장님이 특별히 부탁하셔서. 그날 밤 남편은 평소보다 늦게 들어왔습니다. 술 냄새가 아닌 달콤한 향수 냄새를 풍기며요. 여보, 오늘 왜 이렇게 늦었어? 아, 미안. 신입 교육하다 보니까 시간이 늦었네. 그 후로 남편의 신입 교육은 점점 더 늦은 시간까지 이어졌습니다. 어느 날 남편의 동료 부인이 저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미영 씨, 괜찮으세요? 요즘 현우 씨가 그 신입이랑 너무 친하게 지낸다는 소문이 있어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날 저녁 남편의 휴대폰을 확인했습니다. 과장님 연락처로 저장된 번호와 주고받은 문자가 있었습니다. 오늘 밤에 만나자. 지난번처럼 여덟 시에. 좋아요. 이번엔 내가 예약할게요. 당신이 좋아하는 와인도 주문해 놓을게요. 문자 내용 중에는 더 충격적인 것들도 있었습니다. 어젯밤 정말 행복했어요. 당신 품에 안겨 있을 때가 제일 편해요. 나도 그래. 너랑 있으면 모든 걸 잊을 수 있어. 가슴이 내려앉은 느낌이었습니다. 그날 저는 아이의 초음파 사진을 들고 남편을 기다렸지만 그는 열한 시가 넘어서야 들어왔습니다. 술 냄새가 아닌 여자의 향수 냄새를 풍기며요. 다음날 용기를 내어 남편에게 물었습니다. 여보, 혹시 이지연 씨랑 특별한 관계야? 남편은 화를 내며 부인했습니다. 무슨 소리야? 내가 왜? 임신해서 호르몬 때문에 그런 생각하는 거지? 그렇게 또 몇 달이 지났습니다. 제 뱃속의 아이는 자라고 남편의 귀가 시간은 점점 늦어졌습니다. 어느 날 시장에 갔다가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남편이 이지연 씨와 카페에 앉아 있었고 그녀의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쓰러질 것만 같았지만 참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시어머니께 전화가 왔습니다. 미영아, 오늘 저녁에 우리 집에 와. 현우 생일 준비할 거야. 시댁에 도착했을 때 시어머니와 시누이만 집에 있었습니다. 그들의 표정이 평소와 달랐습니다. 제가 들어서자 시어머니와 시누이는 대화를 멈추고 저를 바라봤습니다. 눈치를 보는 듯 했어요. 어머님, 제가 뭐 잘못했나요? 시어머니는 한숨을 쉬더니 말씀하셨습니다.
미영아, 네 얼굴이 안 좋아 보이는구나. 무슨 일 있었니? 저는 그 질문에 솔직히 대답했습니다. 오늘 시장에서 현우 오빠랑 회사 신입사원을 봤어요. 둘이 카페에서. 제 말이 끝나기도 전에 시누이가 끼어들었습니다. 언니, 오해하지 마. 오빠는 그냥 회사 일로 만난 거야. 저는 의아했습니다. 제가 무엇을 봤는지 자세히 말하지도 않았는데 왜 시누이가 변명을 하는 걸까요? 시어머니와 시누이가 서로 눈빛을 교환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시어머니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미영아, 사실 할 말이 있어서 불렀어. 시어머니는 차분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현우가 요즘 회사 생활이 힘들어하고 있어. 승진 문제로 말이야. 그런데 그 지연이라는 신입사원이 사장님 조카딸이라서 현우가 어쩔 수 없이 그 애를 도와주고 있는 거야. 저는 충격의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왜 갑자기 이런 얘기를 꺼내시는지 의아했죠. 그때 시누이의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그녀는 전화를 받고 잠시 대화를 나눈 후 시어머니에게 말했습니다. 엄마, 오빠가 지금 집에 오는 길이래. 그런데 좀 많이 취했대. 그리고 시누이는 저를 힐끗 보더니 시어머니의 귀에 대고 뭔가를 속삭였습니다. 시어머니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미영아, 사실은 현우가 오늘 너한테 말하라고 했던 거야. 그 지연이라는 애가 현우를 좋아한다고. 그리고 사장님이 그 애를 밀어주고 있어서 현우가 난처한 상황이라고. 네가 오늘 본 것도 그런 상황이었을 거야. 시누이가 덧붙였습니다. 언니, 오빠도 힘들어해. 근데 가정을 지키려면 어쩔 수 없는 거래. 그 여자가 승진에 영향을 미친대. 언니도 알잖아. 오빠가 승진해야 더 큰 집으로 이사할 수 있고 애기도 좋은 환경에서 키울 수 있잖아. 저는 그 자리에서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제 뱃속의 아이가 발길질을 하는 것 같았습니다. 이제 상황이 명확해졌습니다. 시어머니와 시누이는 남편의 외도를 알고 있었고 제가 그것을 목격했다는 것을 알자 서둘러 변명을 만들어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럼 두 분은 현우 오빠와의 관계를 알고 계셨던 거예요? 시어머니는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회사 일이라니까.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지 마. 임신부가 그러면 애한테 안 좋아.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오해가 아니었습니다. 시어머니와 시누이는 남편의 관계를 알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정당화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얼마나 오래전부터 알고 계셨어요? 시누이가 대답했습니다. 한 육 개월. 오빠가 처음에 고민하길래 내가 조언해줬어. 가정은 지키면서 회사에서 잘 되라고. 육 개월? 제가 임신 사실을 알게 된 바로 그 무렵이었습니다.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럼 제가 오늘 시장에서 본 것도... 시어머니가 말을 끊었습니다. 뭘 봤는데? 설마 현우랑 그 애를? 아이고, 그래서 얼굴색이 안 좋았구나. 미영아, 이건 다 너와 아이를 위한 거야. 현우가 승진하면 우리 모두 편해질 거야. 그 말에 저는 폭발했습니다. 어머님, 이게 정상적인 상황이라고 생각하세요? 남편이 다른 여자와 관계를 맺고 있는데 그게 승진을 위한 일이라고요? 그럼 제 마음은요? 이 아이의 미래는요? 시누이가 싸늘하게 말했습니다. 언니, 너무 드라마틱하게 굴지 마. 오빠는 언니 사랑해. 그냥 회사 일이라니까. 우리 오빠가 가정을 지키려고 그러는 거잖아. 그 말에 저는 소름이 돋았습니다. 이것이 정말 제가 칠 년간 믿고 의지했던 가족의 모습인가 싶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남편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여보, 오늘도 늦을 것 같아. 중요한 미팅이 있어. 전화기 너머로 여자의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현우 씨, 나 다 알아요. 지연 씨와의 관계도 어머님과 미경 씨가 그 사실을 알고 있다는 것도요. 전화기 너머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집에 가면 얘기하자. 그날 밤 남편은 새벽 두 시에 귀가했습니다. 술에 취해 있었지만 여전히 그 여자의 향수 냄새를 풍기고 있었습니다. 저는 거실에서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미영아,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남편은 무릎을 꿇고 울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정말 승진 때문이었어. 지연이가 사장 조카라서 그 애를 도와주면서 도움이 될 것 같았거든. 근데 어느 순간부터 감정이 생겨버렸어. 내가 나쁜 놈이야. 저는 차갑게 물었습니다. 그럼 어머님과 미경 씨는 언제부터 알고 계셨어요? 남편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엄마가 먼저 눈치챘어. 내가 집에 안 들어오는 날이 많아지니까. 그래서 사실대로 말했지. 엄마가, 엄마가 이해해 주셨어. 남자는 다 그런다면서.
그 말에 저는 웃음이 나왔습니다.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상황인지. 그럼 내가 임신한 것도 알면서 계속 그 여자를 만났다는 거죠? 남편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미영아, 나 이제 정신 차릴게. 지연이한테 모든 걸 정리하고 올게. 제발 한 번만 용서해줘. 우리 아이를 위해서라도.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남편은 소파에서 잠이 들었고 저는 침대에 누워 천장만 바라보았습니다. 아침이 되자 시어머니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미영아, 어제 현우랑 얘기 잘 됐니? 우리 아들 용서해줘. 남자들 다 그래. 너무 예민하게 굴지 마. 그 말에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 집을 떠나야겠다고. 어머님, 저 오늘 친정에 좀 다녀올게요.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날카로워졌습니다. 뭐? 친정에? 지금 당장 집에 와. 현우가 승진하면 우리 가족 모두 행복해질 텐데 왜 그러는 거야? 하지만 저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어머님, 저는 더 이상 이 상황을 견딜 수가 없습니다. 남편의 관계를 알면서도 감싸주시고 제 마음은 전혀 고려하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이제 저도 제 인생을 살아야겠어요. 시어머니는 소리쳤습니다. 미영아, 네가 이렇게 하면 우리 가족이 모두 망가져. 너 때문에 현우가 회사에서 쫓겨날 수도 있어. 그러면 우리 아기는 어떡해? 하지만 저는 이미 결심했습니다. 저는 아이와 함께 친정으로 향했습니다. 친정엄마는 저의 상황을 듣고 안타까워하셨지만 저를 따뜻하게 맞아주셨습니다. 우리 딸, 엄마가 곁에 있을게. 이제 편히 쉬어. 며칠 후 남편이 찾아왔습니다. 그는 무릎을 꿇고 용서를 빌었습니다. 미영아, 정말 미안해. 나는 너와 우리 아이를 사랑해. 지연이랑은 완전 끝냈어. 제발 이 가정을 지켜줘. 하지만 저는 이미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이 상황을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현우 씨, 저도 당신을 사랑했어요. 하지만 당신은 제 마음을 배신했고 시어머님과 시누이마저 그 사실을 알면서도 감싸주셨어요. 더 이상 이 집에 있을 수 없어요. 남편은 절규했습니다. 아니, 안 돼. 우리 아기는 어떡해. 네가 가면 엄마랑 아기는 어떡하냐고. 그때 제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시누이였습니다. 언니, 오빠 지금 거기 있지? 오빠한테 전화해도 안 받아서. 아, 그리고 언니, 오해하지 마. 지연이 그 애가 오늘 아침에 우리 집에 찾아왔었어. 오빠가 연락을 안 받는다고 울면서.
저는 전화를 끊었습니다. 남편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미영아, 그게 아니야. 지연이가 집에 찾아온 건 맞지만 내가 정리하려고. 저는 손을 들어 남편의 말을 막았습니다. 현우 씨, 더 이상 거짓말은 그만해요. 당신이 정말 관계를 끝냈다면 왜 그 여자는 아직도 당신을 찾아다니는 거죠? 그리고 왜 시누이는 내게 그런 말을 하는 거고요? 남편은 말문이 막힌 듯 했습니다. 그때 친정 어머니가 방에 들어오셨습니다. 김서방, 이제 돌아가게. 우리 딸이 지금 많이 힘들어해. 시간이 필요하다고. 남편은 고개를 숙이고 자리를 떠났습니다. 그날 밤 시어머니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미영아, 이게 무슨 짓이니? 현우가 집에 와서 술만 마시고 있어. 네가 가출해서 회사도 못 나가고 있다고. 이러다가 승진은커녕 잘릴 수도 있어. 저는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어머님, 제가 가출한 게 아니라 제 집에 와 있는 거예요. 그리고 현우 씨의 승진보다 제 마음이 더 중요해요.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격앙되었습니다. 뭐? 네 마음? 결혼이 뭔지는 알기나 해? 힘든 일이 있어도 참고 살아야지. 내가 너한테 얼마나 잘해줬는데. 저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어머님, 저는 며느리기 이전에 한 사람이에요. 제 인생을 살 권리가 있어요. 현우 씨와 지연 씨의 관계를 알면서도 승진 때문에 눈 감으라고 하셨잖아요. 그게 정상이라고 생각하세요? 시어머니는 잠시 침묵하더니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네가 그렇게 생각한다면 할 수 없지. 하지만 우리 손주는 어떡할 거니? 그 아이도 아버지가 필요해. 그 말에 저는 가슴이 아팠습니다. 하지만 이미 결심했습니다. 아이는 제가 키울 거예요. 물론 현우 씨가 아버지로서의 책임을 다한다면 만날 수 있게 할 거고요. 그렇게 전화를 끊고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남편은 매일 문자와 전화를 보냈고 시누이는 에스엔에스에 가정을 버린 여자라는 글을 올려 저를 간접적으로 비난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예상치 못한 방문객이 찾아왔습니다. 이지연 씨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사모님. 그녀는 예상보다 더 젊고 아름다웠습니다. 저는 차분하게 물었습니다. 무슨 일로 오셨나요? 이지연 씨는 잠깐 망설이더니 말했습니다. 사실 현우 씨가 저한테 모든 걸 끝내자고 했어요. 그런데 저는, 저는 현우 씨를 정말 사랑해요. 그리고 현우 씨도 저를 정말 사랑한다고 생각해요.
저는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그래서요? 제게 남편을 포기하라고 하러 오신 건가요? 이지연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사실은 제가 임신했어요. 현우 씨의 아이를. 그 말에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제 뱃속의 아이가 마치 그 사실을 알기라도 한 듯 세게 발길질을 했습니다. 그걸 현우 씨가 알아요? 이지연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어제 말했어요. 현우 씨가 혼란스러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사모님을 만나보고 싶었어요. 저는 갑자기 모든 것이 명확해졌습니다. 제가 떠난 후 남편이 보낸 필사적인 메시지들, 시어머니의 집요한 전화, 그리고 시누이의 비난 글, 모두 이 사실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남편의 아이를 다른 여자가 임신했다는 사실을. 이지연 씨, 시어머니와 시누이도 이 사실을 알고 있나요? 이지연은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네. 어떻게 아셨어요? 현우 씨가 어머니께 먼저 말씀드렸대요. 그리고 어머님이 저를 만나자고 하셔서. 저는 그제서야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시어머니가 저를 설득하려 했던 이유, 남편이 필사적으로 돌아오라고 했던 이유가 단순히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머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이지연은 잠시 망설이더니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화를 많이 내셨어요. 하지만 나중에는 미영이가 이혼하지 않으면 아이는 낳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현우의 가정이 먼저라고. 그 말에 저는 웃음이 나왔습니다. 얼마나 아이러니한 상황인지요. 시어머니는 며느리인 제게는 남편의 불륜을 눈 감으라고 하면서 정작 그 여자에게는 아이를 포기하라고 했던 것입니다. 이지연 씨, 그 아이를 낳을 생각인가요? 이지연 씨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습니다. 네, 저는 이 아이를 지키고 싶어요. 현우 씨와 함께. 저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어떻게 해야 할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제 돌아가세요. 이지연이 떠난 후 저는 오랫동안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다음날 아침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현우 씨, 우리 만나야겠어요. 카페에서 남편을 만났을 때 그의 얼굴은 수척해 보였습니다. 눈 밑에는 다크서클이 짙게 내려와 있었고 수염도 제대로 정리하지 않은 채였습니다. 미영아, 정말 미안해. 내가 모든 걸 망쳤어.
저는 차분하게 물었습니다. 이지연 씨가 임신했다면서요? 남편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어, 어떻게 알았어? 이지연 씨가 직접 찾아왔었어요. 그리고 시어머니와 시누이도 이미 다 알고 있더라고요. 남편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미영아, 정말 미안해. 내가 정신이 나갔었어. 지연이의 임신 소식을 듣고 엄마한테 말했더니 엄마가 네가 모르게 해결하자고. 그래서 지연이한테 아이를 지우라고 했는데 지연이가 거부했어. 그리고 너한테 모든 걸 말하겠다고. 저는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그래서요? 지금 어떻게 하고 싶은데요? 남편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나는 너와 우리 아이를 지키고 싶어. 하지만 지연이의 아기도 내 책임이야. 저는 결심한 바를 말했습니다. 현우 씨, 저는 이혼하겠습니다. 남편은 충격에 빠진 듯 했습니다. 미영아, 제발. 나 한 번만 더 기회를 줘. 내가 모든 걸 바로잡을게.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현우 씨, 당신은 두 여자 사이에서 갈등하고 있어요. 그리고 두 아이의 아버지가 될 거고요. 저는 더 이상 이런 상황에서 살 수 없어요. 이제 제 인생을 찾아야겠어요. 남편은 절망적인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그럼 우리 아이는? 제가 키울 거예요. 물론 당신이 아버지로서 책임을 다한다면 만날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의 결혼 생활은 여기서 끝내야겠어요. 일주일 후 저는 이혼 서류를 준비했습니다. 시어머니는 계속해서 전화로 저를 설득하려 했습니다. 미영아, 이러지 마. 현우가 실수한 건 맞지만 가정은 지켜야지. 그 여자는 우리가 해결할게. 돈을 줘서 멀리 보내버릴게. 하지만 저는 단호했습니다. 어머님, 그건 해결책이 아니에요. 그리고 저는 이미 결심했어요. 시누이도 찾아와 애원했습니다. 언니, 제발 우리 오빠 용서해줘. 오빠가 정말 많이 반성하고 있어. 그리고 지연이 그 애는 우리가 어떻게든 설득할게. 저는 시누이에게 물었습니다. 미경씨, 만약 당신이 내 입장이라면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남편이 다른 여자의 아이를 가지게 했는데 그걸 알면서도 가정을 지켜야 한다고 생각해요? 시누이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이혼은 성립되었고 저는 아이를 낳았습니다. 건강한 아기였지만 남편의 부재가 아쉬웠습니다. 시어머니와 시누이는 계속해서 저를 설득하려 했지만 저는 더 이상 그들의 압박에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아이가 한 살이 되던 해 남편이 찾아왔습니다. 그는 초췌한 모습이었고 술 냄새가 났습니다. 미영아, 내가 정말 잘못했어. 지연이랑 아이도 포기했어. 이제 너랑 우리 아이만 있으면 돼. 저는 차갑게 대답했습니다. 현우 씨, 이제 너무 늦었어요. 당신은 선택을 해야 했고 그 선택의 결과를 받아들여야 돼요. 남편은 무릎을 꿇고 예언했습니다. 제발 기회 한 번만 줘. 내가 모든 걸 바로 잡을게. 너랑 아이만 있으면 행복할 수 있어. 하지만 저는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현우 씨, 저는 당신을 신뢰할 수 없어요. 당신은 제 마음을 배신했고 가족들까지 동원해서 저를 압박했잖아요. 저는 이제 혼자서 아이를 키워나갈 거예요. 남편은 절망적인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그럼 지연이랑 아이는 어떻게 하라는 거야? 내가 책임질 수 없어. 저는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그건 당신이 결정해야 할 문제예요. 저는 더 이상 개입하지 않을 거예요. 남편은 결국 자리를 떠났습니다. 그 후로도 수차례 연락이 왔지만 저는 더 이상 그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아이와 함께 새로운 삶을 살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친정 엄마의 도움으로 아이를 키우며 자신감 있게 살아갔습니다. 때때로 외로움이 밀려오기도 했지만 아이의 웃음에 위안을 얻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다시 찾아왔습니다. 그는 깨끗한 모습이었고 눈빛도 달랐습니다. 미영아, 나 정말 많이 바뀌었어. 지연이랑도 정리했고 이제는 너랑 아이만 생각나. 저는 의아했습니다. 그럼 지연 씨 아이는 어떻게 됐어요? 남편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 아이는 지연이가 유산했어. 너무 힘들었대. 나도 그 아이를 위해 최선을 다했지만. 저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말했습니다. 현우 씨, 내가 이혼 후 당신을 용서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우리 아이를 위해서라면 당신과 함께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남편의 눈에 희망이 가득 차올랐습니다. 정말 그렇게 생각해? 내가 최선을 다해 너와 아이를 행복하게 만들 수 있을 거야. 그리고 그날 저녁 저는 아이와 함께 남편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물론 완전한 신뢰가 쌓이기까지 시간이 필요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가족이 다시 하나가 되었다는 사실에 저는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앞으로 우리 가족이 어떤 모습으로 살아갈지 기대가 됩니다. 시어머니와 시누이의 태도도 변할지 궁금하고요. 저는 이제 과거의 아픔을 딛고 새로운 미래를 열어갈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이 쉽지는 않겠지만 저의 선택이 옳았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여러분, 저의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제 인생의 여정을 함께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